네네, 알았죠. 너 지금 림월드 할 거야?
어. <laughs> 어, 어쩌다 보니.
나도 림월드. 우리 하다가 어.
어, 그래? 야, 너, 야, 너 몇 시까지 할 거냐?
서울시.
So chic? <laughs> 뭔 소리야, 그게. 몇 시까지 할 거냐고.
서울시.
<laughs> 그게 뭔 소린지 모르겠어.
요. 아, 야, 카리나 그거 알아? 나 요즘 섹시한다는 말 많이 듣는다?
아휴, 뭐라는 거야, 요런 지금. 일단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서 디코 나갔거든요.
<laughs> 저게 진짜?
섹시한 말도 많이 듣고 서울시라고? 아, 셋이라는 말인가? 요롱아, 너 섹시가 아니라 셋이라는 말이지? 너 세 시까지 할 거란 말이지? 아, 그치. 너가 섹시라는 말을 쓸 리가. 세 시 맞지? 세 시. 딱 알았어, 딱 알았어. 너 새벽 세 시까지 한다고? <laughs>
왜? <laughs>
야! 나는 뭔데 말 안 했어? 너가 갑자기 나 요즘에 세 시까지 한다는 말 들었어? 이렇게 했잖아.
왜 새벽 세 시까지 한다. 왜?
<laughs> 오.
왜 너 나랑 림월드 하고 싶냐?
김칫국도 정도껏 마셔야지. <laughs> 그건 아니고 우리 중간 점검 같이 하자고 할랬어.
와.
우리 한 뭐 일곱 시까지 해가지고 엄, 엄청 엄청 많이 성장된 걸 자랑해주는 거야.
예?
야, 림 대결, 림 대결 하는 거다.
평가 기준이 뭔데? 평가 기준이 뭔데?
평가 기준 임신 빨리 시키게 할래? <laughs>
임신 빨리 시키기? 오케이. <laughs>
야, 우리 무조건 일곱 시.
카린님 빨리 뇨롱이에게 아노말리
우리 <laughs>
일곱 시 안에 림들
블랙 추천해주세요.
야,
뇨롱이의
임신시키기.
야, 우리 일곱 시 림들 임신해 있어야 된다. 림을 반드시 <laughs> 반드시 임신시켜야 한다.
나 방제에 적었다.
<laughs> 야, 우리 무조건 임신시켜서 오는 거야? 어?
어, 야, 우리, 우리 집에 차은우 있다?
지랄마 진짜. 뭔 차은우여.
이 나이 진짜 열아홉 살 특성 잘생김.
어? 야, 어 대박. 야, 부러운데?
잘생김이야, 차은우야. 그래서 여자애들이 얘 오자마자 막 뻑이가.
진짜?
<laughs> 어! 그래서 막 사귀고 막 난리 났었어.
야, 그러면 걔를 숙주, 숙주? 걔를 하나를 두고 이런 말 해도 되나? 멤버는 그냥 하긴 하는데 기다려봐. 이거 괜찮은 말인지 찾아볼게. 주지육림을 만드는 건 어때? 남자 하나를 두고 여자를 <laughs> 이렇게 애기를 잔뜩 만들어서 아주 아주 큰 마을을 만드는 건 어때? 이건 별로. 주지육림 이런 데 쓰는 말 아니야? 왜 왜? 주지육림 이거 무슨 뜻이야 근데? 약간 여자 많은 남자 이런 말 아닌가? <laughs> 아, 왜, 왜 이런 말 아니야? 여, 여자가 많은 <laughs> 여자가 많은 남자 이런 뜻 아니야?
왜, 왜, 왜? 왜요, 왜? 주...
그냥 그런 거 어때? 일부 다처제 이런 거 어때?
아!
그래 그래. <laughs> 일부 다
그러네. 야, 일부 다처제 하는 거 어때? 일부 다처제?
그래 일부 다처제 하자.
어.
일부 다처제 하자고? 그럼 여자애들 다 쳐내야 되네. 하, 여보세요?
저기 임신시키셨어요?
뭘 당연한 걸 물어보세요, 아가씨? <laughs>
아니, 거기, 거기 여자들은 오십 살, 육십 살이라던데?
그래서 한 명 납치했죠.
<laughs>
열일곱 살짜리로. <laughs>
뭐라고요?
어.
열여덟 살 임신돼?
네. 백 퍼센트더라, 백 퍼센트. 너 임신 못했어?
아니, 나 했어. 사백 퍼센트여서 그냥 하루 만에 했어.
어, 진짜?
음.
누구랑 누가 했는데?
어, 나 그 여기 돌쇠라고 있거든. <laughs> 돌쇠랑 그 우종사라고 아름다운 걔 있잖아.
사랑 사랑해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.